잡곡밥보다 흰쌀밥이 좋다고요? 건강하면 무조건 잡곡밥이라고 생각하셨죠? 잡곡에는 껍질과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 조절과 변비 예방엔 좋습니다. 그래서 젊을 땐 딱이죠. 하지만 70세 이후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소화 능력이 떨어집니다. 잡곡의 단단한 껍질이 오히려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소화가 느려지면 복부 팽만감, 속쓰림, 변비까지 생기죠. 밥은 먹었는데 영양 흡수는 잘 안 되는 상황이 됩니다. 반면 흰쌀밥은 껍질이 제거돼 부드럽고 소화가 빠릅니다. 약해진 소화기관에도 부담이 덜하죠. 다른 영양가 있는 반찬과 함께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. 물론 당뇨나 혈당 조절이 필요하다면 전문의와 상의가 필요합니다. 하지만 특별한 질환이 없다면 나이 든 몸엔 흰쌀밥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사는 나이에 맞게, 몸 상태에 맞게. 그게 진짜 오래가는 건강 비결입니다. 잘 챙겨 드실 수 있으시죠? 건강을 잘 지키실 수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.